테린이 분들이랑 많이 단식 대결을 했었는데 이제 형과 같이 고수분들에게 좀 도전하는 콘텐츠를 좀 찍고자 해요.
그거 한번 당해봐야 승부욕도 좀 끓고 열심히 또 연습하는 것 같더라고.
오늘 좀 당해보려고 내가 또 초빙했다는 거지 이제.
그래서 오늘 뭐 한 점도 주면 안 되지.
<laughs>
아! 태양이 오랜만에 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쳤다.
아 그래?
<laughs>
<laughs> 나는 칭찬해줄 줄 알았지. 실력 늘었다고.
아니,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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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나이스.
최근에 신인부 우승했잖아.
23년도에 입상 한번 뭐 하고 우승도 한번 하고, 테왕TV에서 그 단식 치는 걸 봤는데 보니까 올해는 실력 있으신 분하고 깨지면서 저항력을 좀 키우면 많이 늘지 않을까. 이거 한번 당해봐야 승부욕도 좀 끓고 열심히 또 연습하는 것 같더라고요.
오늘 좀 당해보려고 내가 또 초빙했다는 거지 이제.
그래서 오늘 뭐 한 점도 주면 안 되지.
<laughs>
나의 목표는 6방이야.
육방이지.
왜냐면 단식은 약간 자신감이거든. 자기만의 자신감이기 때문에 한 점도 안 주겠다는 생각으로 해야 그나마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 복식은 워낙 이제 파트너하고 다른 여러 변수가 있다 보니까 6방 매기겠다 할 수는 없지만 단식은 이제 그런 다짐, 이제 각오를 가지고 해야지.
그러네. 그러네. 단식은 온전히 나와의 완전 게임이니까.
그치. 상대를 살라겠다라기보다는 나와의 싸움에서 내가 한 점도 안 주겠다.
나도 그럼 그 각오 해도 돼?
그럼 단식은 다 그래.
<laughs> 못 이길 것 같은데.
아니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
<laughs> 마음가짐 그렇게 해도 되지.
이길 수도 있는 거야.
우리의 이 도전이 있기까지 마이트렉스라는 휴식케어 전문 브랜드의 후원이 있었거든.
정말?
또 이렇게 쏙 꺼내면은 이렇게 초사용 마사지건은 이걸 12월부터 받아서 써봤는데 너무 좋은 제품이라서 구독자님들에게 소개드리고 형한테도 오늘 좀 마사지로 몸 좀 풀어주려고. 이거 쭉 누르면 켜지고, 내가 만약에 어깨가 결린다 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.
귀엽게 생겼네? 이렇게.
한번 해봐. 어때?
오, 야.
<laughs> 이거 괜찮지?
잠깐만.
<laughs> 형이 해봐. <laughs> 이거 맞들린다니까 이거?
시원하다. 시원하다.
마사지건의 사이즈가 손바닥보다 작고 250g의 가벼운 무게로 가방에 넣고 다니기 정말 좋은 제품이고, 작은 사이즈 대비 파워는 또 엄청 강력해서 좋은데 5단계로 파워 조절도 돼서 큰 근육, 작은 근육 부위별로 파워를 조절해가며 사용하기 좋았습니다. 또 제품이 총 6개의 컬러로 출시되어서 원하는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. 직접 사용해보고 좋은 제품이라 생각되어 구독자분들에게도 소개해보았습니다. 댓글에 제품 링크도 남겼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웃!
와, 날카로워.
와, 이거 밀려, 이렇게. 야, 씨. 나이스.
와, 나이스. 아웃.
나이스. 아이고. 나이스. 좋았어. 와, 나이스.
어.
와, 야, 야, 야. Wow, nice, nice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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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아, 움직이지 못하네. 아,
아웃. 아웃. 아, 야, 야.
포핸드 못 봤냐? 아, 야, 야, 야. 아, 그렇어, 그렇어.
조심해야 돼.
아, 포핸드 너무 센데? 뭐야, 이씨. 나이스 게임.
나이스.
쉬었다 바로 있었다.
태양이 오랜만에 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쳤다.
<laughs> 나는 칭찬해 줄 줄 알았지.
<laughs> 아니, 아니, 이제 좋은데 좀 약간 꾸준하게 못 쳤다, 못 쳤을 것 같다.
실력 늘었다고. 아, 그치, 그치.
부상도 있었고 하니까 뭔가 이제 좀
아, 아쉽다. 크게 차이 안 나는 것 같긴 해. <laughs>
보면은 너무 이렇게 스코어에, 우리 단계에서는 아직 내가 봐도 스코어에 연연 뭐 해야지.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이겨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목표긴 한데, 그거 하기 전에 먼저 내가 그렸던 샷을 내가 쳤다, 내가 전략적으로 구상했던 머릿속으로 그렸던 그런 랠리를 진행을 했다, 그래서 이겼다, 내가 뭐 졌다, 그런 것들을 계속 데이터베이스에 쌓아나가는 게 중요한 거야. 나도 아무리 잘해도 내가 그렸던 샷이 아니었어. 예를 들면 그거의 오차 범위가 되게 넓었어.
아, 승패를 떠나서.
그러면 그렇게 기분이 좋진 않아. 내가 그쪽 방향은 맞지만 더 나는 미세하게 요런 그림을 그렸었는데 막상 치니까 이제 그런 그림은 아니었어. 그러면 약간 운이 따랐던 거지 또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계속 맞춰가는 과정인 것 같아, 테니스라는 게. 선수들은 이제 그거를 완벽하게 해낸 애들이고, 아마추어들은 그걸 잘하는 사람들이 고수가 되는 거지.